벌칙은 또 벌칙을 받아야 되니까요.
그럼요.
네, 일단은 제가 네, 좋습니다.
일단은 벌칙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제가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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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벌칙은 권이슬님이 받는 건가요?
아니요, 두 분이 받는
아, 같이 받는 거죠?
같이 받는 겁니다.
거예요.
어째서 저 아까 저 혼자 맞았는데요? <laughs> 알았어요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어! 개구기 나왔어.
이거
이거 진짜 실화입니까?
아, 진짜 이거 진짜 이거?
<laughs>
다 개국이 아니에요?
아니, 개구기가 지금 팔 주 동안 한 번도 안
한 번도 안
아,
나왔거든요.
뽑혔어요.
처음인가요, 개고기가?
아,
네, 한
네.
진짜로?
번도 안 나왔어요. 아, 대박이야. 사실 철면수심님이 이제 남자분이니까 괜찮긴 한데 우리 이슬 양은 어떻게, 이슬 양 우리 그 흑기사 한번 쓰시죠?
네네. 아, 쓰시죠, 그럼.
네, 흑기사 한번.
어떻게 되는 건데요, 그러면?
네.
그러면 흑기사 쓰면 갓보기가 저희 걸 두 개 다 끼는 겁니다.
<laughs>
아, 좋은데요?
흑기사니까, 흑기사니까.
오, 너무 좋다.
네.
네, 그렇게 할래요.
철면수심님,
네네.
뭐야 그게?
정말 추하시네요.
네?
정말 추하세요.
네.
어, 제가 사실 예전에 그 다른 예능에서 한번 해봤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한 건 아니고 이제 같이 출연했던 여성 출연자가 했었는데 이 짤방이 일 년 동안 날아다니더라고. 그 친구, 어, 그 친구도 심지어 올해 시집가.
와, 진짜 지독하다. <laughs>
그 친구 아직도 얘기해.
어.
얼마 전에 우리 집에 와가지고.
어, 잠시만요.
네.
그럼 이거 하면 결혼할 수 있는 건가요? <laughs> 저는 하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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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하겠습니다.
아니, 그러면, 그러면 진짜 우리 이슬 씨의 이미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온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네.
제가 흑기사 해주시면 뭐든지 제가 소원 드리, 드리,
어머, 뭐든지?
어, 어, 그러면 어, 제가 이슬 양의 그 독대하는 어떤 애교나 이런 거 볼 수 있나요?
들어드리겠습니다. 네, 뭐든지 들어드리겠습니다. 아, 그럼요.
네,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.
뭐든지 하겠습니다.
네.
어, 근데 이거
네.
어.
하면은 결혼할 수 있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
<laughs> 아, 갑자기 훅 들어와, 승리자가.
결혼하셨잖아요.
잠깐만,
결혼하셨잖아요.
아, 저는 했죠.
그렇죠?
잠깐만.
예.
저는 했죠.
갓보기님.
네.
여기, 예.
뭐야, 뭐야?
<laughs>
<laughs> 뭐야, 뭐야? 누구랑 하고 싶어요,
뭐야, 뭐야?
아니,
결혼?
아, 이걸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
누구랑 결혼하고 싶은
뭐야, 뭐야?
되는데.
거야?
아니, 팔 주 만에 승리팀이 들어오는 거 처음 봤어요.
아,
오늘 희망을 봤나봐요?
네.
뭐야, 뭐야?
네,
아, 무슨
<laughs>
어.
예?
말이에요?
아, 누구야?
어.
희은이야, 이슬이야? 막 물어봐.
네, 어. 뭐야, 뭐야?
<laughs> 뭐야,
뭐야,
네.
뭐야?
뭐야?
아, 그러면 저 대신 받으시겠어요?
여기 지금 미혼 남자가 누가 있습니까?
네. 아, 두 분이죠.
예, 두 분이죠.
네. 알겠, 아유, 그러면 제가 양보해 드릴게요.
아니, 소원이 결혼이라고요?
<laughs>
아, 왜 그러세요?
어, 이슬 양의 애교, 이슬 양의 애교. 어, 갓보기님하고, 갓보기님이 이제 사실 저 대신.
네. 네, 갓보기님이.
네. 그리고 철면수심님은 이제 원래 패자기 때문에 딱 오
네. 어, 던지시는 거예요?
예, 예.
초 동안만 저희가
오 초요?
네.
네, 게임을 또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
아,
맞습니다.
네, 오 초 동안만 동시에 착용해 주세요.
죄송합니다.
어디에 끼는 거예요?
동시에. 동시에. 자, 카메라 돌려주세요. <laughs> 매드맥스의 그, 매드맥스의 그 자, 이 초, 일 초 끝났습니다.
음.
와!
아, 아 진짜.
야!
어, 아,
저희 팔 주 동안의 최고의 명장면이 아닌가.
아우, 야.
아 최고인데 이거?
예.
휴지 좀 갖다 주세요.
예, 예.
잘 어울린다 근데.
와.
아니 이거 클립으로 좀 많이 돌아다닐 것 같은데요, 두 분.
네. 아, 괜찮아요. 예.
아니, 원래 제 애교가 이렇게 옆에 있, 이렇게 같이 해야 되는 애교거든요.
예.
아,
멀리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진짜
예.
아.
아, 네,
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거 진짜 제 초필살기거든요. 한
네.
네네.
번만 해드려도 될까요?
아, 이따
아 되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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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죠,
오.
나오세요, 나오세요.
네.
갓보기님 나오세요.
되죠. 갓보기님, 네 무대 가운데로
예.
진짜 너무 죄송해서 저한테 그냥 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모시겠습니다.
손이요?
네, 카메라 쪽.
카메라 보고.
네.
시작!
손 해주세요.
손, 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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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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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
와, 이거는
와!
아, 손!
와!
어머!
아, 손!
와!
안 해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와!